우리가 꿈꾸던 산업단지, 첨단 제조로봇 실증 사업으로 변화하는 대구성서스마트그린산단이 그 미래를 만들어갑니다. 첨단 제조로봇 실증 사업이란 산업 현장에 첨단 로봇을 도입하여 로봇 공정 모델의 실증을 지원함으로써 제조 공정의 디지털 전환을 촉진하고 로봇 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는 사업입니다. 기존 수작업 방식으로 진행하던 비효율적 업무에 제조 로봇을 활용하여 공정 효율성을 높이고 단순 반복 작업에 대한 근무 여건 개선과 노동 효율성을 높이게 됩니다. 또한 대구 5대 신산업 중 하나인 로봇 산업 육성을 위한 기반을 더욱 공고히 하고 정부 사업 간 연계를 통한 시너지의 극대화, 그리고 산업단지의 디지털 전환을 가속화시킬 것입니다. 첨단 제조로봇 실증 사업을 통해 달라진 산업 현장 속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태광공업사 영업팀 부장 박상현입니다. 네, 저희들이 첨단 로봇을 도입하기 전에는 수작업 공정이 같이 있었습니다만 첨단 로봇을 도입한 후 협동 로봇과 같이 작업함으로써 수작업 공정이 없어졌습니다. 실제로 저희들이 로봇을 도입한 이후에 생산율이 30% 이상 증가했습니다. 불량률 또한 15% 감소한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첨단 로봇은 무엇보다도 안정성이 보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산업 현장에서 재해율이 증가하고 있습니다만 그러한 재해율을 감소시킬 수 있고 무엇보다 우리 가족 같은 근로자들이 안전한 환경에서 작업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좋은 조건인 것 같습니다. 첨단 로봇 사업은 중소기업의 구인난을 해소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사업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진기계 대표이사 정명호입니다. 이번에 도입된 그 첨단 로봇 같은 경우에는 그 로봇이 가지고 있는 특성상 이제 사람을 대신해서 로봇을 사용하다 보니까 좀 사람이 아무래도 좀 일관성이 없고 좀 실수가 있는 부분인데 그 첨단 로봇이 좀 섬세하게 일정하게 어떤 위치에다가 넣어줄 수 있어서 품질이 안정되고 또 좀 생산성도 높아지고 그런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 로봇입니다. 로봇이라는 그 자체가 점심시간이든 저녁시간, 휴게시간 그런 것들이 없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생산량 자체가 20에서 한 25% 정도 업되는 어떤 그런 경향치를 가지고 로봇은 늘 일정하게 나오니까 제품의 질이 또 상당히 더 좋아지고 그런 장점이 좀 있었습니다. 진짜 요즘처럼 그 각박하고 변화가 빠른 시기에 이런 어떤 제도로 지원을 통해 가지고 저희들도 참여하게 돼 가지고 변화함으로써 현 사업에 있어 가지고 현 미래에 있어 가지고 로봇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필연적으로 선택이 아니라 좀 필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요즘 정말로 제조 현장 자체가 사람을 구하기가 어렵습니다. 사람을 참 구하기가 어려운데 이럴 때 이제 그 구인난에 허덕일 때 이 로봇이 우리 이 빈자리를 또 메꾸어 주니까 좀 든든한 우리 그 젊은 친구 같기도 하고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첨단 제조로봇 실증 사업으로 변화하는
대구성서스마트그린산단.
로봇 도입을 통한 제조기업의 경쟁력 강화와 대구 지역 신산업 육성을 위해 오늘도 상상을 현실화시킵니다. 안전하고 혁신적인 대구성서스마트그린산단의 미래, 한국산업단지공단이 함께합니다.